지금으로부터 불기 2568년 음력 1월 20일 제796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오전 9시 비행기를 타고 베트남 호치민시에 있는 흥복사 내 한국도량 대한정사로 출타를 합니다. 그곳에 있는 불자들과의 인연과 그리고 흥복사에서 정진 중인 베트남 스님들에게 달마도 시연을 해드리기 위해서 출타합니다. 잠시 다녀오지만 기도는 꾸준히 계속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며 삼보전에 머리 숙여 올리는 기도, 바른 믿음의 양식을 구하는 자리가 되게 하소서. 불삼신진언 옴 호철모니 사바와 옴 호철모니 사바와 옴 호철모니 사바와. 법삼장진언 옴 불모규라예 사바와 옴 불모규라예 사바와 옴 불모규라예 사바와. 승삼승진언 옴 수탄복다예 사바와 옴 수탄복다예 사바와 옴 수탄복다예 사바와. 부처님 앞에서 부족한 제자이오니 그 크신 사랑으로 참회하게 하시고 인도하심으로 부처님의 제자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이 시간도 도량의 스님이 인도하셔서 참회 기도를 드리게 하시어 참회하는 마음으로 발원하오니 들으시고 받아주시옵소서. 참회진언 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와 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와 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와. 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와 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와. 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와. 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와. 두 손 모으며 이 아침 자비로우신 사랑의 감로수로 부질없음을 깨닫고 그 어리석음의 자리 씻으며 귀 기울여 부처님 앞에 나와 가르침 들으려 하오니 거룩하신 부처님이시여, 우리의 마음이 가르침의 양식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 기도 정진으로 좋은 가르침 들어서 마음이 지혜로워져 짐으로 하루의 즐거움을 얻게 하옵소서. 옴 사라사라바와라 가라후 암바다고 옴 사라사라바와라 더아다후 암바닥. 옴 사라사라바와라 가라후 암바다고 옴 사라사라바와라 가라후 암바다고 옴 사라사라바와라 가라후 암바닥. 옴 사라사라바와라 가라후 암바다고 옴 사라사라바와라 가라후 암바다고 옴 사라사라바와라 가라후 암바다고 옴 사라사라바와라 가라후 암바다고 옴 사라사라바와라 가라후 암바닥. 옴 사라사라가 와라가라 옴바다 옴 사라사라 바와라 가라 옴바다 옴 사라사 바와라 가라 옴바다 옴 사라사라 바와라 가라 옴바다 옴 사라사라 바와라 가라 옴바다. 옴 사라사라 바와라 가라 옴바다 옴 바라사라 바와라 가라 옴바다 옴 사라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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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와라 가라 옴바다.
거룩하신 부처님이시여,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모아 두 손 묶고 드리는 이 기도 정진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감사드리고 기뻐하오니 이 중생에게 임하셔서 저를 환난에서 보호하시고 이 기도 받아 주시옵소서. 옴 이베 이베 야마하시리예 사바와 옴 이베 이베 야마와시리예 사바와 옴 이베 이베 야마하시리예 사바와 옴 이베 이베 야마와시리예 사바와 옴 이베 이베 야마하시리예 사바와 옴 이베 이베 야마하시리예 사바와 옴 이베 이베 야마하시리예 사바와. 불살무량수 대지다라니 나모바와바데바하리 미다요 야나소미니 시지다에 오라야 다타와다야 하라와데 삼약삼무다야 타냐타옴 살바상사서 아라바리조타 달마네 와와나 삼모나야데 사바바 쇼디마하나야 바리바리 사바바 나모바와바데 아바리 미다요 야나소미니 시지디에 호라와야 다타와다야 하라와데 삼약삼못다야 단야타 옴살바 생가가라 사리소다 달마데 와와나 삼모나와바데 사바바 소데마하나야 바리바리 사바바 나모바와바데 아바리 미다요 야나소미니 시지다데 오라야 다타와다야 하라와데 삼약삼무다야 단야타 옴 살바 성사가라바레 소대 달마네 와마나 삼무나 마데 사바바 소데 마파나야 바리바리 사바와.
불설송영지다라니 나무바와바데야소비야야 다타와다야 아리야대 삼약삼모다야 다냐타 오험약사예 아학사야 다라나 미소다니 사바화 나무바와바데야소비야야 타타와다야 하라와데 삼약삼모다야 단야타 홈학사예 학사야 바라나 미소다니 사바화 나모 바와바데야 소비야히 다타와다야 하리야데 삼약삼모다야 타냐타옴 약사예 약사야 바라나 미소다니 사바화 나모 바바데야 소비야야 타타와다야 하리야데 삼약삼모다야 다냐타 오험악사예 악사야 바라나 마소다니 사바와 나모 바와바데야 소비야야 타타와다야 화라와데 삼약삼모다야 타냐타오 막사예 약사야 바라나 미소다니 사바화 나모 바와바데야 소비야야 타타와다야 하라와데 삼약삼모다야 타냐타 옴 막사예 약사야 바라나 미소다니 사바와 불설잘시보살다라니 다냐타 시리시리 서라서라 소로소로 다라다라 자라자라 마하자라 바라바라 마하바라 감바감바 마하감바 홈마사라 달마와 홀라사바 사바화다냐타 시리시리 서라서라 소로소로 다라다라 자라자라 마하자라 바라바라 마하바라 감바감바 마하감바 후엄마사라 다할마야 훌라사 와다사바화 다냐타 세레세레 사라사라 소로소로 다라다라 자라자라 마하자라 바레바레 마하바레 감바감바 마하감바 후엄마사라 사할마와 홀라사 와다사바와 다냐타 세레세레 시라세라 소로소로 다라다라 자레자라 마하자라 바라바라 마하바라 감바 감바 마하감바 후엄마사라 달마야 훌라사바다 사바바더냐다 사라사레 사라사라 소로소로 다라다라 자라자라 마하자라 바라바라 마하바라 감바 감바 마하감바 후엄마사리 달마와 훌라사바다 사바와 불살호공자 보살대다라니 나모미 보라나나바라사리나나야바바사소라 백사다와와나 만나라의 사와가사 할바야 하나워자라야 세가라보남마 만나라바사예들의 홈시어시때 나라함미보라 삼바바 달마다 도보자라 사바와 나무미보라 나나바라사에레다 나와바사바세소라바세다 아나만나라의 사와가사 아바야 하바나워자라야 세가라보마나만나라바사예들의 홈사시대 마라와미 보라 삼바바 달마다 도보자라 사바와 나모미 보라 나나바라 사리다 나야바바사소라 박세다 와와나 만나라의 사와가사 알바야 바바나보자라야 사가라 보만나만나라바사예들의 홈사시대 마라와미 보라 삼바바바 달마다 도보자라 사바바 본래의 성품이 청정하니 탐욕이 더럽힐 수 없어라. 곧 어떤 성냄도 없이 자비로운 마음 항상 따르고 땅내 또한 어리석음도 없어 지혜의 광명 일으키며 이와 같이 덕에 이르고 그런 뒤에 술에 오르네.
이전에 외간의 아들을 따라 나태함을 익혔지만 나의 과거 탐욕의 마음을 지금은 모두 쏟아버렸네. 모든 공포와 재난 재물과 이익에 대한 탐욕 수레에 오르며 그런 것 벗어나기에 따라서 큰 소리로 노래한다네. 비유컨대 두꺼운 구름비를 내려 대지를 적시면 곧 햇님의 궁전을 가려 사람들 눈에 보지 못한다네. 그 빛남 어두워지지 않았고 밝음을 훔친 자도 없건만 뜬구름이 하는 짓이라 그 광명 드러나지 못하게 하네. 어리석은 자의 마음도 본래 깨끗하고 나그네 같은 번뇌도 그와 같건만 생각이 분명히 깨닫지 못해 지혜의 광명을 가리는 것이라네. 그것을 살피는 밝게 통달한 사람 처소가 있다고 하지 않으며 번뇌를 이미 없애버렸나니 그것을 곧 지혜라 한다네. 나무 보문시연 원려 공심대자대비 구고군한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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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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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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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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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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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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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보살 관세음보살 묘아롭장진언 옴마루누께사바와 옴마루누께사바와 오마루누께사바와 신통하님 구족하고 지혜방편 널리 닦아 시방세계 모든 곳에 빠짐없이 나투시는 이에 저희들은 일심으로 절하옵니다. 제가 지금 참회하고 머리 숙여 절하오니 제 업장이 모두 소멸되고 세상마다 보살도를 행하여 지이다. 이 공덕이 모든 곳에 두루 퍼져 우리 함께 극락국에 왕생하여 무량수불 친견하고 모두 함께 불도 이루어 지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모두 성불하십시오.